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이동통신요금 인하 정책은 진심으로 소비자를 위한 개선안인가? 정부 정책 실패의 치부를 덮기 위한 급조된 눈속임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줄루의 디지털로그입니다. 주요 IT 이슈를 분석해드리는 친절한 스마트 브리핑 시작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과기부의 이동통신요금 인하의 기폭제가 된 사건은 바로 이동통신사의 과장 광고에 따른 과징금입니다. 지난 5월 공정위는 5G 이동통신 과장 광고를 한 SK텔레콤, KT, LG유플러스에 과징금 336억 원을 부과했습니다. 이론상으로만 가능한 20Gbps급 5G 서비스 속도를 실제 이용 가능한 것처럼 광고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통 3사에 대한 통신 서비스 속도 관련 부당 광고행위 최초 제재이며 과징금 또한 표시광고 사건 중 역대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이동통신사의 5G 이동통신 관련 대국민 사기극에 따른 소비자의 피해는 지난 국감에서도 이슈가 되었고, 과기정보통신부는 부랴부랴 11월 8일 이동통신요금 인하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11월부터 5G 단말기로 LTE 요금제에 LTE 단말기로 5G 요금제에 가입 가능토록 개선. 둘째, 24년 1분기 내 3만원대 5G 요금제 최저 구간 신설 및 소량 구간 세분화. 셋째, 30에서 80만원대 중저가 단말 연내 2종, 24년 상반기 내 서너종 출시 유도. 넷째, 요금 마케팅 품질 경쟁 활성화를 위해 신규 사업자 진입 지원 강화입니다. 이중 가장 주목이 되었던 정책은 5G 단말기의 LTE 요금제 가입 부분이었습니다. 사실상 소비자의 선택권을 제한하는 독소적인 이용약관이었기 때문에 늦게라도 이를 시정한다는 것은 다행스러운 정책입니다. 이번 정책 발표에 따라 SKT는 최근 5G 단말기의 LTE 이용요금 가입 관련 변경 약관을 발표했습니다. SKT의 발표 내용을 살펴보면 통신비 부담 완화 방안 발표의 후속 조치로 11월 22일 SK텔레콤에서 5G 단말기로 LTE 요금제에 LTE 단말기로 5G 요금제에 가입 가능하도록 개선하는 내용을 담은 이용약관 개정안을 신고하였고, 이를 통해 이용자의 요금제 선택의 폭이 확대되었으며 5G 단말 이용자는 저가 LTE 요금제에 가입 가능하고 LTE 단말 이용자도 다량 데이터 이용 시 상대적으로 유리한 5G 요금제를 선택함으로써 통신비 지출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과연 이 정책이 정말 실효성 있는 정책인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G 단말기에 LTE 요금 가입을 허용한 부분은 과도하게 부풀려진 5G 요금 대신 LTE를 사용할 수 있는 소비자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방안이므로 일부 요금 인하 효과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통사가 그동안 소비자를 기만하여 챙긴 요금의 환원은 사실상 없는 것입니다.
그동안 5G 사용자들은 제대로 구축되지 않은 5G망으로 인해 5G 음영 지역에서는 대부분 기존 LTE로 접속하여 서비스를 받았는데 5G 단말기로 LTE 요금제에 가입하는 고객들은 오로지 LTE망만 사용 가능하기에 통신사는 크게 손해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진정으로 소비자에게 그동안 뜯어먹은 요금에 대해 환원한다면 5G 단말기로 LTE 요금제를 가입하더라도 5G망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하는 것이 진정한 요금 인하가 아닐까요? 여기에 더불어 기존의 LTE 단말기 역시 5G 요금제를 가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정말 황당한 내용입니다. LTE 단말기 사용자가 5G 요금제를 가입한다고 해도 기계적으로 5G망을 접속할 수 없기에 무조건 LTE망을 사용해야 합니다. 요금만 5G 요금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걸 소비자의 선택권 확대라고 주장하는 것은 정말 지나가는 똥개가 웃을 일이죠. 기본적으로 5G 단말기에 LTE 요금제를 사용하도록 개선하는 것이 5G 요금제가 과도하게 비쌌기 때문인데 거꾸로 어떤 소비자가 LTE 단말기 쓰면서 저렴한 LTE 요금제를 사용하지 5G망도 사용하지 못하는 비싼 5G 요금제를 가입할까요? 이번 이동통신요금 인하는 과기부와 이통사가 국민을 개돼지로 인식하는 꼼수입니다. 과기정통부는 늘 이런 식으로 국민을 기만하고 통신사의 이익을 챙겨왔습니다. 애초에 5G 가입 시 5G 요금만 강제한 약관 자체가 문제가 있는데 해당 약관을 승인을 해준 과기부의 책임에 대해서는 일절 사과 없이 모든 책임이 이통사한테 있는 것처럼 포장하면서 한편으로는 이통사에 큰 피해가 가지 않도록 또 다른 꼼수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이제 와서 정책이 실패하자 소비자를 위하는 척하지만 뜯어보면 소비자에게 요금이나 효과가 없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그야말로 조삼모사 정책입니다. 끝으로 내년 1분기에 3만원대 5G 요금제가 나온다고 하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제도 개선으로 5G 단말기로 LTE 요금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5G 요금제에 비해 경쟁력 있는 LTE 요금제를 가입하거나 정말 합리적인 통신 소비를 원하신다면 자급제 폰을 구입하셔서 알뜰폰 요금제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소비라고 말씀드리며 오늘 스마트 브리핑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친절하고 스마트한 브리핑으로 다시 만나요.